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국제협상전략연구소 이종선 소장입니다. 오늘이 2018년 10월 21일인데 제가 9월 달인가 그 김제 능제 축제에 가서 어떤 가수들이 40명이 노래를 부르는데 한 명의 여자 가수를 발견했죠. 그 가수가 바로 유도희 가수의 떠난 사람 노래를 듣고 너무 감명이 깊어가지고 제가 소개 여러 번 했지만 유도희 가수의 그 떠난 사람 그 노래 하나만큼은 가요 100년 역사의 여자 가수 중에서 가장 감칠맛과 호소력이 가장 뛰어난 가수 가창력으로 부른 노래고, 저도 불렀고 최리아 가수도 불렀고 이영식 원장님도 불러줬습니다. 그래서 유도희 가수님 너무 훌륭하신데 유도희 가수님은 사업도 크게 하시는 분이라서 그렇게 많은 노래를 못하는데 이 돌아요라는 노래가 LP에 있어서 유도희 가수님의 노래를 불러보겠습니다. 유도희 가수님은 정말로 노래를 뭐 듣기로는 어려서부터 거의 천재 소리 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어려서부터 노래를 많이 하신 분인데 너무 노래를 잘하세요. 그래서 돌아와요. 또 다른 스타일인데 제가 이것도 뭐 연습 별로 안 하고 바로 도전하겠습니다. 811번. 날 두고 떠나갔나요? 정만 주고 갈 수 있나요? 그렇게 매정하게 떠나간 사람 못 잊어 기다렸어요. 그리움에 지친 맘 그대는 모르시나 여인의 가슴 속에 잠들지 말고 멀리 멀리 뛰어보내 내 향기 찾아 내 곁으로 돌아오세요. 사랑했던 내 마음 울리지 말고 웃으며 돌아오세요.
날 두고 떠나간 나요, 정만 주고 갈 수 있나요? 그렇게 매정하게 떠나간 사람 못 잊어 기다렸어요. 그리움에 지친 마음 그대 모르시나, 여인의 가슴 속에 잠들지 말고 멀리 멀리 뛰어보내 내 향기 찾아 내 곁으로 돌아오세요. 사랑했던 내 마음 울리지 말고 웃으며 돌아오세요. 웃으며 돌아오세요. 네, 이렇게 불렀습니다. 정말로 노래 잘하시고 인성도 훌륭하신 우리 유도희 가수님, 대단히 훌륭한 가수입니다. 그 유도희 가수님의 노래 돌아와요를 불렀습니다.